안녕하세요 여러분, N꾸림입니다. 오늘은 주말 토요일인데 아, 늦잠도 자지 않고 지금 아침부터 왜 여기 학교에 있는가. 요즘 주 육 일째를 하고 있습니다. 토요일에는 저희 서울시 교육청과 대한축구협회가 함께 진행하고 있는 공차소서 프로젝트 공을 찾아 소녀들아 서울에서 라는 프로젝트를 저희 학교에서 삼 권역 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곳곳에 있는 주변 학교들 친구들이 모여서 한 팀을 이뤄서 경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서울 전 지역에 있는 친구들 모아서 네 팀이서 리그전을 치르게 되는데, 제가 또 공차소서 홍보 담당으로서 저희 권역 친구들의 훈련하는 모습들 같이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 친구들이 진짜 연습 잘하고 있거든요. 근데 다른 권역 선생님들한테 물어보니까 아, 다들 본인 학교, 본인 권역이 제일 잘한다 이렇게 말씀들을 하고 계신데 잘 모르겠어요. 저는 저희 권역 친구들 어, 장난 아니거든요. 지금 살짝 전력 어, 공개되는 것 같아서 조금 살짝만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자, 지금은 슈팅 연습 중이에요. 공차 소서를 마쳤어요. <laughs> 저희 메인 코치님, 감독님이십니다.
쌤한테 주면 고 때리는 거야. 인사이드로 때려야 돼, 얘들아, 이번에는. 되는데.
아, 나이스.
아, 또 컨트롤. 이쪽으로, 얘들아, 컨트롤 앞으로 해놔야 돼.
유민아, 모델분. <laughs> 잠깐, 아니, 여기서, 어, 여기서 앞으로, 왼, 왼발로 할 거면 앞으로 치고 나가서 이만큼 해야 돼.
네. 여기로 치고 나가세요?
어, 어. 패스 받을 때, 패스 받을 때. 왼, 왼발로 톡 앞으로 가야 돼. 아, 좋아요. 쭉. 오케이.
타이밍이 제일 좋아.
아, Good. 가은이 good. 저희는 특히 아주 멘토님들의 밸런스, 네, 밸런스가 아주 좋은 권역이거든요. 실업팀까지 선수 생활을 하신 우리 선생님이 감독, 메인 코치를 맡고 있고요. 저희 또 동아리에서 골키퍼 출신인 체육 선생님, 전담 골키퍼 코치도 있습니다.
얘가 여기 이렇게 맞아야 돼. 요 상태.
지금 수준을 나눠서 킥 연습을 하고 있는데, 윤지 잘 되나요?
예?
킥 잘 돼요?
아니요. <laughs>
잘 안 돼요? 자, 해봅시다. 어떻게 배웠어요? 킥 어떻게 차라고?
다리 꼬부리고 밑에 맞춰서 이쪽에 맞춰요.
음. 어디? 발 짚어봐. 거기? 거기 엄지발가락인데?
이렇게 맞춰, 이렇게 맞추라고.
<laughs> In front야. In front.
여기 이렇게 해서 밑에 맞추라고 해요.
이렇게. 킥할 때?
네.
누가 가르쳐줬어? 누가 가르쳐줬어? 누가?
이렇게만, 이렇게만 맞춰.
누가 그렇게 가르쳐? 실밥 있지? 안쪽 실밥.
안쪽 실밥이에요?
여기. 어, 안쪽 실밥에 맞춰. 맞춰. 저 들을 좀 가르쳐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홍보 잠시 멈춤. 가까우면 여기서 차지지가 않는 거잖아요. 네, 마지막 쪽에서 여기 차고 약간 차고 앞으로 나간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가요. 아, 네, 그리고 이렇게 들어가요. 다시. 그래서 이렇게 찼는데 이게 밑으로 이렇게 이렇게 지금 이렇게 이게 킥이야. 방금 처음에 어, 지금은 디딤발 너무 갔어요.
아, 공이 많이 늘었다.
저희 골키퍼 전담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저희 삼권역에서 무엇을 맡고 계신지.
아, 삼권역에서 찍사 장 애들한테 시비 거는 거?
아, 예. <laughs> 분위기 메이커를 맡고 있습니다, 유진쌤.
네, 어색하지 않도록 풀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분위기 진짜 장난 아니거든요. 지금 다 친해요.
아, 아 장난 아니죠.
그래서 막
애들 막 이제 춤추기 시작했어.
<laughs> 홍쌤이 근데 첫날부터 아주 애들한테 아주 이게 뭐라 그러지?
막 텐션, 어, 엄, 나 들이대라고 가르쳤어.
들이대가지고. 어, 들이댔지. 어.
어, 우리 몇 번 못 보니까 들이대지 않으면 끝나기 전에 못 친해지더라고.
<laughs> 그치. 그게 우리 축구를 하면서 배우는 가치 중에 하나 아닙니까? 적극성?
가장 큰 거지.
<laughs> 그쵸.
내가 먼저 다가가고 내가 먼저 손 내밀고 어, 콜을 해야 된다고 서로.
그렇죠, 그렇죠. 이런 거 가르치고 있다고요, 지금. 그럼, 그럼. 이거 봐, 이거 봐. 얼마나 신나요.
분위기 너무 좋아.
애들이 얼마나 신나요. 저희 서먹서먹 하나도 안 해요, 그쵸?
<laughs> 좀 서먹서먹해도 좋겠,
예린 양?
지금이요?
좋은데.
어, 예린 양 무엇을 연습하고 있습니까, 지금?
어, 땀 뻘뻘 흘리고 있는데?
아, 지금 팅 연습을 하는데요.
무엇을 연습하고 있어요? 네.
더 잘했어. 아, 키... 에, 에.
네.
안 되네요.
<laughs>
한 제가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시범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돌아갈 수 있다면. 이건 아니고요. 제가 잘못된 예를 보여드린 거고요.
네네. 네.
자, 이제 제대로 된 예 보여주세요.
어, 제대로 된 예.
자, 무너지면 안 돼.
자, 우리 또 왼발잡이, 왼발잡이.
무너지면 안 되고.
어. 오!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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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와! 오! 뭐야? 누구한테 배웠어요?
저의 스승님 두 분에게서.
아, 스승님, 스승님. 무슨 일입니까, 이거? <laughs> 원래 이렇게 찰 줄 아는 친구 아닌데, 이거 지금. 갑자기.
어, 몇 개 가르쳐줬더니 금방 습득을 합니다.
아, 나이스, 나이스. 우리 상관역.
좀 근데 자만심이 좀 과해요.
<laughs>
원래 더 잘할 수 있는데 조금 자만심 때문에 줄었어.
아, 아, 정말요? 상건역 멘토, 우리 밸런스가 최상, 최상의 조합.
네. 네.
멘토님들 중에 어떤 것을 맡고 계신지.
음. 아, 저요.
네.
저는 일단 어, 그 매일 달라요. 매일 다르고요. <laughs> 저는 그 감독님이 시키는 대로 <laughs> 너는 이거 가르쳐라. <laughs> 얘, 얘 수하 오른팔 또는 왼팔.
감독님의 수하. <laughs> 아, 이 뭐야, 운동장과 체육관, 네, 이런 거 결재권자입니다.
네, 네. 결제만 누릅니다. <laughs> 여기 모든 것을 계획, 기획하고.
<laughs> 자, 공, 공을 사고 하는 것 결재권자. 네. 삼권역 멘토 제가 되게 자부심을 가지고 있거든요.
네, 네.
저희 유일한 선수 출신 감독님이 여기 계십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당곡고등학교 임유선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 이력을 좀 화려한 이력.
아, 저 뭐 화려하진 않지만 어, 좀 오랫동안 이제 초등학교 사 학년 때부터 축구해서 저는 이제 수원의 실업팀에 있다가 그만두고 이제 교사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쵸. 선수를 그만두고 교사를 하고 있다.
네.
되게 이거 어려운 건데 너무 쉽게 <laughs> 말씀을 하시는데요, 지금.
아, 근데 저도 이렇게 사실 어려운지 몰랐고 약간 아, 선생님 되고 싶으니까 할게 해서 한 거거든요.
네.
근데 이제 시험 봐야겠다 해서 책이 온 순간 후회했어요.
네. 음.
아, 다시 가서 받아달라고 할까. <laughs> 다시 축구를 해야 될까.
아, 아, 축구를 그만두고 임용을 준비를 하려고 하는데?
어, 어. 네, 이미 책 받는 순간, 아, 교육학 온 받는 순간 이건 내 길이 아니다. 어.
아, 우리 축구 선수 출신으로서 이렇게 친구들이 운동하는 모습 보니까 어떠세요?
저는 진짜 너무 선생님들한테도 감사하고 학생들한테도 감사한 게 이제 여자 축구가 어떻게 보면 되게 비인기 종목이고 저도 이제 시합 뭐 가고 하면은 사실 뭐 가족들밖에 안 오고 뭐 관계자들밖에 안 오고 이랬는데 진짜 한 사람 한 사람 그 팬이 엄청 소중해요.
음. 네. 네, 그쵸. 음. 음.
그리고 제가 축구를 관두면서 이제 나는 여자 축구에는 발 빼야겠다.
네.
아, 이거 너무 미래가 없다 생각했는데 여기서 이렇게 좋은 프로그램을 이제 교육청도 그렇고 이렇게 대한축구협회도 그렇고 이렇게 나이키에서 후원해 주셔가지고 하니까 제가 마음속으로 이제 저도 조금 더 노력해야 되겠고 애들도 이렇게 지금 하는 게 끝나는 게 아니라 전부 다 이제 같이 고등학교 가서도 좀 이런 프로그램이 많이 활성화되면 이제 전부 이제 비전이 생길 것 같아요.
아. 응. 음. 네. 음. 음.
여러 가지 직업도 생기고 여자축구 쪽에.
어, 그쵸. 맞아요.
근데 사실 저도 뭐 선수할 때 뭐 대학 축구 동아리 많다고는 들었는데 그냥 한다고는 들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해 본 적도 없고 약간 내 일이 아니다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이 생각들에 대해서 되게 많이 반성하고 있고 저도 아, 선수하는 애들한테도 되게 이야기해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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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어. <laughs> 네.
지금 이런 프로그램이 있다. 이제는 앞으로는 우리가 조금 더 나서서 이런 거를 이제 홍보를 해야 된다.
음. 음.
어쨌든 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아, 이거 보고 계신 혹시 여자 축구 선수분들 있으시다면은 저희 한번 콜라보 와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한번 오세요. 네.
진짜 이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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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저희 권역
저도 너무 감사합니다.
삼권역 화이팅!
화이팅!
우리 간식 담당이라서 간식을 이제 픽업을 하러 가야 돼요. 또, 또 하나의, 또 하나의 직업이죠. 선생님들은 기본적으로 N잡러예요. 이런 배달 라이더까지 하고. 여학생들이다 보니까 여자 체육 선생님들이 멘토단이 되어서 이렇게 멘토 선생님들이 정말 진심을 다하여서 가르치고 또 같이 친구처럼 재미있게 볼 차고 하다 보니까 더 끈끈하고 또 유대감도 있고요.
지금 학생들은 뭐 축구 선수를 꿈꾸는 친구들이 아니라 취미로 축구를 하는 친구들이잖아요. 그 친구들을 시작점으로 좀 많은 여학생들이 아, 나도 저 정도 축구할 수 있겠다 하면서 즐기는 환경을 만드는 게 저희의 목표이기 때문에 지금은 내 팀으로 시작하지만 앞으로는 점차 더 많은 네, 여학생들이 운동장에서 뭐 점심시간에 운동도 축구도 하고 이렇게 너무 어렵게 축구를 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저희는 너무 어렵게 했기 때문에. 그쵸? 네, 토스트를 픽업을 해서 다시 학생들을 만나러 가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자, 어미새처럼 이 공차소서라는 프로그램을 저는 정말 많은 분들이 아시고 아, 여학생들이 이렇게 축구를 좋아하는구나 이런 사실들을 정말 많은 분들이 아셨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지금 콘텐츠도 준비를 하고 있고 저희 서울시 교육청 유튜브에 앞으로 올라갑니다. 공차소서 인스타그램도 많이 신경은 못 쓰지만 그래도 사진이라도 올려주고 하면서 아, 많은 여학생들이 아, 나도 내년에는 공차소서 하고 싶다 이런 꿈을 가질 수 있게 그것부터가 이제 여학생 체육 활성화의 시작점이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하면서 많은 또 체육 선생님들이 되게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이런 좋은 프로젝트가 조금 반응이 좋고 또 같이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많으면 더 많은 기관들, 더 많은 뭐 협회나 기업들이나 이런 곳들에서 계속해서 어, 좋은 영향력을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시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으로 처음에 공차소서를 시작을 했고, 그래서 여러분들의 응원이 더 많이 필요하고요. 가슴 벅찬 이런 체육 현장에 있다는 것 자체로 너무 뿌듯하고 요즘 또 행복한 하나의 활력소로 살고 있습니다. 네, 이제 도착을 했고, 아, 이거 배달 가느라고 훈련을 못 봤네요. 자, 배달을 기다리는 우리 친구들. <laughs> 오케이, 오케이. 받아주세요, 받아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간식 왔습니다.
좋아요.
끝났어요, 운동?
칼이 없나요?
네. 아, 먹, 너희 먹고 운동 더 할 거니?
예.
운동 더 할 사람!
예?
별로 없네. 보내.
<laughs>
운동 더 할 사람.
저요. 저요.
자, 언박싱.
양.
누구 먼저?
따라라라.
누구 먼저 드려야 돼?
선생님.
감독님.
감독님.
아, 감사해요.
아, 감사합니다.
감독님 드려야지.
영광입니다.
<laughs>
잘 먹겠습니다.
선생님들 먼저, 선생님들 먼저.
먼저 드려야지 선생님들.
왜 내가 연장자라고 생각하는 거지? 다시, 다시 생각해봐. 다시 생각해봐. 자, 다시 생각해봐.
두 개 같이 드려.
자,
다시 생각해도 이분.
아, 같이 드려, 같이 드려.
자, 연장, 연장, 어, 잠깐만, 한 명이 빠졌네? 잠깐, 맞춰봐.
어?
연장자 누굴까?
지금 맞추기 하는 거야?
선생님.
연장자 누굴까?
아, 해림쌤? 해림쌤이시죠?
좀 있어 보이지?
왜 그래요?
연령이 있어 보이지?
제
감독님 막내, 막내.
아, 역시.
감독님 막내.
감독님 막내?
난주택.
선생님.
역시 우리 다음 주부터 재밌게 축구하자.
여러분, 오늘 네 번째 훈련했는데 하고 싶은 말!
싶은 거요?
저요.
네.
공차소서 사랑합니다.
오!
뭐야?
공을 찾아 소녀들아 서울에서.
오케이, 오케이.
말해놓고 맞나?
얘들아.
이러면서 보는
왜 이렇게 분위기 싸해? 왜 이렇게 안, 반응해줘. 자, 우리 그러면 마무리하는 걸로 자, 화이팅 한번 하고 마칠게요. 이제.
화이팅 화이팅!
네, 화이팅.
화이팅!
다
하나, 둘, 셋. 상문혁!
네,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맛있게 먹을게요.
아, 추워.
나머지 공부하는 데 있습니까? 수학 시간.
제목 나왔다. 애들이 집에 안 가요.
<laughs> 애들이 아니 나머지 공부를 이렇게 열심히 해요. 축구를. 우리 모델 이렇게 공차소서가 이렇게 커질 줄 알았어요?
안녕하세요.
몰랐어요?
아, 몰랐습니다. 전혀 몰랐습니다.
선생님이 갑자기 홍보 영상을 찍겠다.
네.
어, 유민이가 흔쾌히 어 해보겠다.
네.
그때 아주 연기를 너무 잘하는 거예요.
운동장 지나갈 때 항상 아, 축구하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모델인 줄 알았잖아. 그래, 공차소서 홍보 모델과 특급 에이스를 보유하고 있는 삼권역. 하나 둘 셋 화이팅.
우리가 일 등.
어 우리가 일 등.
우리 아이들
상권역 일 등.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화이팅!
또 누구 보유하고 있는지 좀 인터뷰 애들 애들 알려줘.
저희 해리, 해림쌤.
아 그렇죠.
아, 와.
아, 완벽. 우리, 아,
아
유튜버, 유튜버, 유튜버.
찢었다.
축구 선수 유튜버.
찢었어. 우리가 이겼다.
축구.
해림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삼권역. 자, 또 누구 보유하고 있어요? 누구를 보유하고 있어요?
어. 자, 첫 번째로 여진이라는 나누중학교 여진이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해줘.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
구름씨.
<laughs> 구름, 구름, 인사 한번 해줘.
구름씨.
유튜버이십니다. <laughs> 몇 학년이죠?
삼 학년이요.
아, 삼 학년. 저도 삼 학년입니다. <laughs>
근데 왜 존댓말이신 건데?
자, 아영쌤! 아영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어? 뭐야, 유민캠? 자, 예린, 예린 인사. 안녕하세요. 아, 인사성이 제일 정말 다르네요.
못 차, 얘들아, 못 차는 척해. 못 차는 척하라고, 못 차는 척.
못 찾은 척 하다가 갑자기 잘 차.
그냥 못 찾는 척.
못 하는데요?
못 차는 척해, 못 차는 척. 조용히 해.
채원 씨도 한번 보여주세요.
아, 이거 이거 보여줄게요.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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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돌리기, 돌리기.
와.
와! 와! 다시 한번 one more time. 와! 마무리 인사. 따봉 한번 날려줘, 따봉.
우리 공차소서 네, 여자애들이었고요.
네.
안녕.
안녕. 유민이 언니.